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요즘 에스유브이가 대세입니다. 수입 에스유브이가 차종이 워낙에 많고 가격대도 다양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에스유브이를 알아보시는데요. 그 중에 이제 미국 브랜드 지프라는 브랜드입니다. 크라이슬러 회사의 지프 차량들이 지금 할인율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산 자동차들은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근데 거꾸로 수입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점점 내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지프라는 브랜드는요, 지난달 기준으로 수입차 브랜드 순위에서 육 위, 육 위를 차지했던 브랜드고, 벤츠, 비엠더블유, 포르쉐, 아우디 이런 프리미엄 카들이 워낙 지금 핫한데 일본 차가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저조하죠. 그리고 나서 그 빈자리를 미국 차가 채워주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제타 이천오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이것도 굉장히 놀라웠는데 에스유브이를 이천팔백구십만 원부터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세부적인 내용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프라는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차종부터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프 체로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나온 새로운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달에 삼백팔십삼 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지프 차종 중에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고요. 주력 모델은 이 점 사 가솔린입니다. 할인 가격이 팔백오십에서 구백오십 정도 하다 보니까 실제 구매 가격이 삼천칠백구십에서 삼천구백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은 금액인데요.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만 해도 디젤 자동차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이 가솔린, 그 다음이 친환경차 뭐 이런 순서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게 가솔린, 그 다음이 디젤, 그 다음이 친환경차 이런 순서가 되다 보니까 연비가 안 좋아서 그리고 디젤 모델이 좀 그렇게 막 좋지가 않아가지고 뒤로 처졌던 미국 차들이 엄청 인기가 올라가는 그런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 지프 체로키 저도 굉장히 좋은 가격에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미국 차는 껍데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인테리어나 기능적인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는데 뭐 가격이나 외관이나 이런 걸 보면 충분히 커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좀 봐야 될 차종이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입니다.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신형 모델이고요. 지난달에 이백팔십삼 대가 판매가 되었어요. 할인 금액은 얘는 뭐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오백이십에서 오백칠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신차 구매 가격이 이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야, 이 두 개 차종만 해도 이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삼천구백구십만 원, 이삼천만 원대의 수입차 SUV, 가솔린 뭐 이런 조건들을 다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프 브랜드에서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그랜드 체로키라던가 마니아층이 있는 랭글러라던가 이런 차종인데요. 그랜드 체로키까지는 아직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재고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지난달 판매 대수는 백오십오 대가 판매가 되었고요. 할인 금액이 차값이 좀 높다 보니까 천이백만 원에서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으면 실제 구매 가격이 오천구십에서 육천구십만 원 정도로 십팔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천만 원대부터 육천만 원대까지 라인업이 구성이 됐는데, 그 다음으로 볼 차종이 지난달에 마흔여덟 대가 팔린 지프 컴패스라는 모델인데요. 이거는 재고가 없다. 랭글러와 글래디에이터도 마찬가지로 재고가 이건 전시장에 직접 확인을 해보셔야 되니까 이 정도 내용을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삼천만 원대의 수입차를 구매를 하고 싶은데 신차를 구매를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 첫 수입차로 미국차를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미국차만의 매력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미국차, 일본차, 이 나라의 자동차들이 지금 국내 자동차 가격을 굉장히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쪼인다 그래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벤츠에서도 삼천만 원대 세단이 있고 오천만 원대 에스유브이가 있고, 할인을 받으면 비엠더블유에선 사천만 원대 에스유브이가 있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유브이가 대세가 된 이 시장에서, 가솔린을 선호하는 이 시장에서 미국 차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프 체로키하고 레니게이드 이 점 사, 그랜드 체로키 이 순서대로 리뷰를 또 준비를 할 건데, 미국 차의 장단점이 또 분명히 있는 거니까 그런 내용은 전시장이나 뭐 아는 딜러가 없으시면 저한테 카톡 주시면 연결해드리니까 그런 쪽으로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요. 자, 이게 보통 집에 메인 차량이 하나 있고 세컨 차량이나 아니면 집에 계시는 분께서 진짜 가끔 사용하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용도로 이게 아주 적합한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테리어가 독일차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국내 자동차랑 비교하기도 조금, 예, 그래서 실제로 사진이나 유튜브로 리뷰나 이런 걸 검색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 어쨌든 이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삼천삼백구십만 원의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그리고 삼천칠백구십에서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지프 체로키, 지금 정도가 이천이십 년식 재고가 끝나면 이십일 년식으로 넘어가면서 할인 금액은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쯤 또 뭐 한 시월, 십일월 이때 또 할인을 하겠죠? 그 부분 확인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지프를 지금 방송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한 바퀴 더 돌고, 그 다음에 이제 폭스바겐이라던가 신차 정보에 대한 방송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뭐 제가 답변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채널에 있는 지식이 많으신 분들이 또 댓글 달아주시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